여러분, 전세 사기 사건에서도 또 송영길이 등장합니다. 이 송영길 이게 보통 빌런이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왜냐면 최문순 전 강원도 지사가 지금 송영길 못된 놈 그러면은 다 문제가 해결되는 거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 분위기에 편승을 했는지 모르겠는데, 최문순 전 강원도 지사가 송영길 측근이 건축왕 남씨를 소개시켰다 이런 거예요, 여러분. 동해 망상지구 개발 관련돼서 남씨, 남씨, 그러니까 그 빌라왕, 빌라왕, 그 남씨가 왜 강원도를 가서 사업자로 선정이 되느냐 이거 가지고 지금 여러분 이 사업은 지금 딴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선정이 뭐 이렇게 됐었다가 뭐 다른 걸로 지금 현재도 이 사람이 하고 있는 건 아닌데 그 과정과 관련돼서 이상하잖아요. 도대체 이 건, 빌라왕을 왜 어떻게 여기다 갖다 박았는지, 무슨 과정으로 이렇게 갖다 박혔는지. 일단은 최문순 지사는 송영길 측근이 소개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여기 남씨 있잖아요. 이 남씨도 되게 불만이 많았다는 거예요. 망상, 망상지구 일, 이, 삼인데 그 중에서 알짜는 이, 삼 이렇게 되는데 자기가 일이었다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도 여기 뭐야 돈 될 건 줄 알고 왔더니 이게 뭐 되지도 않아 그러면서 이 빌라왕도 궁시렁궁시렁 거렸다는 거예요. 근데 이 궁시렁궁시렁 거리는 과정이 더 웃겨. 뭐냐면요, 여러분. 이게 강원도가, 강원도가 하는 사업인데, 강원도가 하는 사업인데 그래도 이게 인허가 관련돼서 동해시 기초자치단체가 가진 권한이 많았던 거예요. 그러니까 강원도는 그냥 사업자일 뿐이야. 강원도하고 동해시하고 협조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많은데 이 동해시에서요, 이거 동해 이씨티, 그러니까 이 빌라왕, 빌라왕 이랬잖아요. 다 자금력하고 사업자 선정 과정이 이상하다라고 시민단체가 어, 얘기를 하고 나오고, 그래서 그 동해 경제인 연합회 중심으로 동자청 망사지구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가 조직을 했는데 여기서 이게 계속 이상하다. 그래서 당시에 최재석 의원, 현 경, 강원도 의원이고 그 당시에는 동해시 의원이셨다고 하는데 이거 특별조사해야겠다 막 이렇게 난리를 친 거예요. 그러니까 동해시에서 이게 뭐지? 이렇다 이렇게 그 빌라왕이 오고 이렇게 해서 특혜 있는 거 아니냐고 동해시에서 막은 겁니다. 그러니까 강원도는 압박하고 동해시는 막았고 공해, 동해시 시민단체하고 등등해서 자금력 그리고 사업자 이 사람 뭐 하던 사람인데 이렇게 문제 삼아서 그렇게 해서 브로킹이 된 거죠. 그리고 이제 빌라왕은 나 뭐야 여기 이렇게 영길이 형이라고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영길이 형 측근이 소개해줘서 여기 와서 방 최문순하고 말이야 밥도 먹고 내가 어, 뭐 사우나 됐는지 모르겠지만 밥은 먹었다고 최문순.
지금 전 지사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건축왕 만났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랬는데 뭐야 이거 여기 왔더니 강원도지사 개털이네 이렇게 되는 거죠. 여러분 여기서도 우리가 하나 알 수 있습니다. 이런 도시개발 관련돼서 어, 기초자치단체장이 오히려 광역자치단체장보다 더 알짜일 수 있다. 아, 성남시장 이재명이 왜 그렇게 대장동에서 그랬는지 또 여기서도 약간 이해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죠. 네, 그렇습니다. 요 정도 얘기를 드렸고, 일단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하자면, 최문순한테 건축왕을 소개시켜준 건 송영길 측근이었고, 그 이 거래는 동해시 시의원과 시민단체가 막았고, 그래서 그 빌라왕도 별로 재미를 못 봤지만, 못 봤지만, 재미를 못 봤지만, 그래도 그 사람을 여기다 갖다 붙인 과정, 최문순하고 송영길, 송영길 측근. 자, 송영길 측근으로만 끝날지 송영길도 연관이 됐을지 앞으로 수사하다 보면 나오겠죠. 일단 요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